자, 지금 조금 지저분한데 리모델링이 한참 진행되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관련해서 제가 온 김에 촬영을 하겠습니다. 여기, 어, 신발장 보시면 교체를 할 예정입니다. 이거는요. 그래서 이거는 제가 오늘 교체할 등이고요. 지금 여기 보면 거실에 작업하신다고 이렇게 놔뒀는데, 어, 나중에 다 처리를 할 예정이고요. 일단은 수리가 된 자, 욕실입니다. 문도 새 걸로 교체를 했고요. 이렇게 보시면 상당히 깔끔하게 거실 욕실이 수리가 다 됐고 슬라이딩 도어도 설치 다 했고요. 아, 여기 제가 부탁드렸는데 마감도 실리콘으로 처리를 깔끔하게 해주셨네요. 아, 여기 하부에 등도 들어옵니다. 아, 좋네요. 아, 좋고 천장형 도어 설치가 돼 있고 아직 좀 덜 굳은 것 같아요. 네, 환풍기도 좋고요. 소리가 물도 잘 나오네요. 네, 욕실을 예전 사진을 제가 띄워드릴 건데 잘 됐고요. 지금 현재 전체 문이라든지 몰딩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전부 다 지금 도색하고 있는 중입니다. 그래서 이게 화이트로 도색하고, 아직 그리고 도배가 안 됐는데 도배도 내일 중으로 이거 기존의 거 실크 벽지 다 제거가 된 상태고요. 네, 전부 다 교체를 할 예정입니다. 불을 한번 켜볼게요. 붙박이장 쪽에도 빼, 빼셔가지고 이거를 나중에 페인팅을 하려고 빼놓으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안쪽에 여기는 엘이디 등이고 이렇게 돼 있네요. 여기도 등이 있고, 여기는 이제 이 왼쪽 방인데 확장이 돼가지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예전에 베란다였는데 확장까지 돼 있고요. 여기도 지금 페인팅 공사가 아직 덜 끝난 부분입니다. 그래서 하루 만에 다 하기 힘들기 때문에 설치가 됐고요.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페인트가 아직 상태가 이렇게 돼 있고요. 거울이 있네요. 특이하게. 거실입니다. 거실도 지금 전부 다 이제 벽지 공사를 하기 위해서 다 이렇게 제거가 된 상태입니다. 이렇게 돼 있고 베란다 부분인데 작업하시려고 이제 이게 많다 보니까 상당히 지저분해 보이는데 이제 다음 주 정도 되면 깨끗해지겠죠. 등을 켜보니까 이 등은 문제가 없네요. 그래서 이쪽 나중에도 이쪽도 청소가 다 되고 하면 페인팅 공사가 다 끝나면 깨끗해지리라고 봅니다. 전부 다 이게 도배가 안 된 상태라서 좀 그렇고요. 여기는 기존에 어, 싱크대가 교체된 곳입니다. 그래서 보시면 깔끔하죠. 여기 등이 하나 안 들어오네요, 보니까.
이 부분은 나중에 교체를 하든지 하면 될 것 같고 깔끔합니다. 이 부분. 네. 그렇기 때문에 최초에 작년에 제가 매수할 때 약간 가격이 있었다는 거죠. 이 부분도 나중에 뭐 할 거고, 여기도 페인팅, 음, 주방 쪽 욕실인데요. 아, 주방 쪽 베란다인데 여기도 이제 페인팅 작업 때문에 페인트 냄새가 상당히 많이 나네요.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아, 여기도 저기가 도시가스 보일러고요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문도 지금 계속 페인팅 작업 때문에 열어놓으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안방입니다. 안방도 이렇게 지금 몰딩 이런 부분이 원래 다, 다 체리색이었는데 화이트로 다 제가 부탁을 드렸고요. 여기도 안방 욕실도 있는데요. 리모델링 했습니다. 문도 새 걸로 교체했고 네, 이렇게 돼 있고, 안방 욕실이다 보니까 좀 작죠, 공간이. 욕실, 세면대, 샤워기, 슬라이딩 도어. 네. 아, 좋네요. 여기도 물 한번 내려보겠습니다. 혹시나. 잘 내려가네요. 어? 깔끔하게 잘 됐습니다. 또 문제가 없는 것 같습니다. 또 요런 도 탈부착도 잘 봐야 되죠. 잘 제대로 됐는지 안 됐는지. 요런 문틀도 다 원래 체리색이었는데 화이트로 다 도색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. 요 방문도 마찬가지고요. 이렇게 돼 있고, 그 다음에 요건 만지면 안 될 것 같아요. 이 페인트가 아직 덜 마른 것 같은데 이쪽에 거실에 있는 붙박이장도 페인팅 작업. 여기는 작은 방입니다. 작은 방에도 붙박이장이 있는데 빼놓으셔가지고 페인팅 작업 중이신 것 같네요. 보니까 이렇게 돼 있고, 방문도 지금 페인팅 작업을 하고 몰딩 부분까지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짝짝 붙네요. 지금 보니까 여기는 붙박이장이 많네요. 보니까 하나, 둘 있고, 아까 저쪽에도 있었고 저쪽 방에도 상당히 넓죠. 여기가 안방이라서. 자, 그렇게 돼 있고요. 요 등은 요건가? 아, 여기 등이 켜지네. 여기 등도 켜지고 여기 등도 문제가 없습니다. 베란다 쪽에도. 제가 오늘 교체할 부분이 요 부분인데 상당히 특이합니다. 여기 보시면 형광등이 이렇게 네 개로 되어 있네요. 하나, 둘, 셋, 네 개. 여기는 아마 기존에 네 개였는데 아마 빠진 것 같고, 그래서 여기다가 중간에다 설치를 해야 되는데, 뭐 여기는 위에서 내려오는 그 원래 전원선 있죠. 이백이십. 이 부분은 다 원래대로 아마 마감 처리해가지고 테이핑 처리하면 될 것 같고, 선 하나 가지고 연결해서 아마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스위치가 두 개다 보니까 여기 하면 이쪽 두 개가 켜지죠.
관련해가지고 스위치 타입이 두 개다 보니까 두 개로 있는 데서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또 보여드릴게요. 요 조 신발장은 교체할 예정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이렇게 되겠습니다. 전체적으로 아직 수리가 덜 된 집이라서 추후에 제가 사진을 받아가지고 요 영상에 같이 첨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관련해서 제가 요 표로 띄울 건데요. 화면에 어 제가 전체적 리모델링이 아니고 일부 리모델링이죠. 말씀드린 대로 욕실 두 군데, 그다음 싱크대는 했으니까 놔두고, 그 다음에 도배 전체 장판도 한지 얼마 안 돼가지고 놔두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전체 여기 몰딩 포함해가지고 어 방문, 저기 바깥에 샤시 부분 전부 다 화이트 도색입니다. 페인팅 도색 작업. 그 다음에 또 제가 부탁드렸던 것이 도배, 네, 도배지 설치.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여기 표도 띄우겠습니다. 여기 표에도 제가 이렇게 띄우는데 혹시나 해서 제가 여기 어디 지역인지를 말씀드릴 수 없지만 경북 지역에서 혹시라도 내가 좀 저렴하게 수리를 하고 싶다, 그렇게 원하시는 분이 있다면 제 메일로 주시면 제가 관련 업체 사장님이 너무나 저렴하게 잘 해주시더라고요. 관련해가지고 제가 홍보도 해드리고, 제가 뭐 지원받은 거 하나도 없습니다. 제가 내 돈 내산이죠. 관련해서 제가 나중에 메일로 주시는 분들 한해서만 제가 업체 정보, 그분 정보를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어, 리모델링 삼십삼 평 아파트 리모델링 제가 상황을 동영상으로 쭉 말씀드렸고, 아직 절반의 뭐 완성인데 그래도 제가 온 김에 촬영도 하고 관련 끝나고 나서 제가 사진은 나중에 받으면 되니까요. 관련해가지고 잘 진행되고 있다. 항상 제가 말씀드렸지만 최선의 투자 방법이 무엇입니까, 여러분들? 바로 이 구축에 있는 집을 깔끔하게 전체적으로 수리해가지고 전세를 높이 받는 이런 전략. 그러면 저도 좋고 들어오시는 세입자분도 좋고 내 부동산의 가치도 같이 올라가는 이런 경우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투자를 우리가 해야 된다. 앞으로도 서로 윈윈하는 이런 투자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해나갈 것임을 이렇게 또 다짐하게 되네요. 저는 또 추가적으로 여기 등 교체하는 영상을 또 어, 너무 또 깜깜해지면 촬영이 어렵기 때문에 혼자 또 왔기 때문에 이 촬영을 다음 또 영상에서 어, 이건 별도로 촬영해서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다크호스티비의 다크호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